하루아침에 삶의 터전을 상실하고 소중한 내 땅을 빼앗기는데 우리는 그저 보상금만 더 많이 받으면 될까요? 막대한 개발 이익은 SK가 다 가져가는데 우리는 푼돈 몇 푼 받고 끝내야 할까요? 우리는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기에 보상금도 중요하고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재정착 생계 대책도 중요합니다. 때문에 우리는 SK에게 끊임없이 재정착 및 생계 대책을 제시하고 개발 이익 환원을 요구했고 마침내 SK와 협상을 타결하여 개발 이익 환원과 생계 지원을 약속받았습니다. 어렵게 쟁취한 이 약속을 이제 구체화하고 실현시킬 일만 남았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쟁취해낸 이 약속을 구체적으로 이행하자니 골치 아픈 SK는 우리 토지 소유자들의 단결을 와해하고 분열시켜 약속을 흐지부지 넘기려고 합니다. 갑자기 토지 소유자들에게 선심 쓰는 척 위로금을 주겠다며 사탕 발림을 하고 SK에게 땅을 넘기지 않으면 위로금을 못 받는다고 겁을 주고 있습니다. SK가 이렇게 선심성 돈으로 우리를 유혹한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 토지 소유자들이 똘똘 뭉쳐있다는 것이고 SK는 많이 당황하고 있다는 뜻입니다. 토지 소유자 여러분, 땅 주인인 우리는 당당하게 SK에게 대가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. 시세에 턱없이 못 미치는 보상금에게 고작 13% 더 주는 위로금 푼돈에 소중한 땅을 맥없이 넘겨주고 우리가 당연히 요구할 수 있는 개발 이익 환원과 재정착 생계 지원 권리를 포기하시겠습니까? 앞으로 SK는 온갖 꼼수와 이러한 유혹을 우리들에게 계속할 것입니다. 여기서 흔들리면 절대 안 됩니다. 정당한 보상과 우리의 생존 대책 권리, 막대한 개발 이익을 이제 와서 포기하면 안 됩니다. 더 큰 보상과 개발 이익을 가져올 수 있게 우리가 받아낸 약속, 합의서를 실현시킬 수 있습니다. 당황하지 마시고 지금처럼 끝까지 함께 우리의 권리를 지켜냅시다. SK를 상대로 정당한 보상과 개발 이익 환원을 위해 우리는 정말 침착하게 잘 대응하고 있습니다.